네, 그렇습니다, 주님. 다른 누가 아닌 내가 주님을 못 박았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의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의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아멘. 예수, 예수 참 사랑과 평화의 주님, 소망 없이 멀어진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케 하기 위해 화목케 하기 위해 십자가로 막힌 담 허무셨네. 내가 예수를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당신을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주님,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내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흔들리지 않는 사랑, 영원히 깨지지 않는 약속 붙들겠네. 내가 예수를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아멘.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를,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흔들리지 않는 사랑, 깨지지 않는 약속 붙들겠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를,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보, 날마다 주님을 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고난주간 묵상 사 일차 목요일입니다. 십자가와 구원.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큰 교통사고를 당하여 두 눈을 잃고 말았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불행으로 인해 이 청년은 말까지도 잃어버렸습니다. 하루 종일 멍하니 하늘만 쳐다보며 하루를 그렇게 보내고 있었죠. 이런 아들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마음을 감히 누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떤 선한 분이 자신의 왼쪽 눈을 기증하겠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끈질기게 아들을 설득하여 수술을 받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수술 후에도 생길 그 장애에 대해서 고민하며 불평만 늘어놓을 뿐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삶의 희망을 계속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드디어 붕대를 완전히 풀고 앞을 바라보는 순간 아들은 놀람과 함께 굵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앞에 한쪽 눈에 붕대를 감고 말없이 미소 짓는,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어머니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진심으로 두 눈을 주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일평생 아들에게 짐이 될 것 같아서 한쪽 눈밖에 줄 수 없었던 것이죠. 아들은 자신의 철없음을 후회하며 감사의 눈물만 하염없이 흘렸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확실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외곽 굽어진 길의 선명한 그 핏자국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골고다 언덕 정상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곳에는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참으로 사랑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너희를 위해 보냈다. 이제 고개를 들어보라. 나는 너희를 저 예수님만큼 사랑한다. 이제는 고개를 들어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분의 등에는 찢긴 살점이 있습니다. 그분의 얼굴에는 붉은 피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극한의 고통 속에 몸을 축 늘어뜨리니 기도가 막혀 고통이 가중됩니다. 이렇게 되기를 반복하기를 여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크게 소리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십니까? 마침내 그분이 힘을 다하셨습니다. 아니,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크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원 사역을 다 이루었다.
이로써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오십삼 장에 있는 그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의 두 눈을 다 주고 싶을 정도로 아들을 사랑하듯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을 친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실 만큼 우리를, 나를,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셨다는 사실들을 깨닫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사랑으로 우리는 무거운 죄의 짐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영벌이 아닌 영생의 자리에 들어갈 축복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제 은총과 축복을 받는 우리의 입에서 주님을 향한 감사의 찬송과 기도가 터져나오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